옆동무.
옆동무 고민.
자, 오늘의 질문.
아, 질문.
어, 오늘의 질문. 자, 과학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제발요. 세탁 후 젖은 옷을 털면 먼지가 나오나요?
간단한 제 경력을 읊어드리겠습니다. 이과 출신, 공대 출신 김동입니다.
아, 맞다. 공대생이었죠.
그쵸.
자, 설명해 주세요. 나오나요?
세탁 후 젖은 옷을 털면 먼지가 나오나요?
과학적으로 어떻게 설명해 주실 거죠?
민간요법인데요.
<laughs> 자취 십 년 차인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빨래를 하다 보면은 이 먼지들이 떨어져 나가는 게 아니라 물에 닿으면서 이렇게 고체처럼 돼요.
먼지는 원래 고체인데요.
아, 그래요?
자, 이게 제가 정확하게 물리적 법칙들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세탁을 터는 거는 힘이 가해지는 행위고요.
네.
이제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먼지들이 튕겨나갑니다.
어쩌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는 저 사물궁에 물어보십시오.
야, 사물궁이요?
예.
그게 뭐예요?
그 유튜브 모르세요?
<laughs>
되게 자세하고 재밌게 설명해 주시는데.
아, 그래요?
예.
과학적으로 설명해달라. 유사과학은 안 되나요? <laughs> 저는 O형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때로는 모르는 게 약이다.
음.
많은 걸 알려고 하지 마세요. 모르는 게 편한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고민 해결!
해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